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국입니다. 조국혁신당은 검찰 독재를 종식시키기 위해 가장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작지만 강력한 야당, 선명한 야당이 되겠습니다. 윤석열 정권을 깨트리는 쇄빙선이 되겠습니다. 민주진보 세력을 앞에서 이끄는 예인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민주진보 세력의 승리를 위해 연대하는 정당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혁신을 위해 치열하게 고민하고 대안을 제시하는 정책정당이 될 것입니다. 조국혁신당은 감사원을 국회로 이관하고 통제받지 않는 검찰의 독점적 권한을 해체하겠습니다. 인구 소멸, 지역 소멸의 시대에 교육개혁과 지역균형 발전을 동시에 추진하겠습니다. RE100 등 에너지 대전환 시대에 맞는 지속 가능한 성장 전략을 제시하고 기회균등과 격차 해소에 전력을 다할 것입니다. 과학기술 연구개발비를 획기적으로 늘리고 과학정책을 과학기술자들이 주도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육군사관학교 안에 있는 홍범도 장군의 동상이 단 1cm도 이동하지 않도록, 그리고 대법원의 강제동원 배상 판결이 준수되도록 싸우겠습니다. 전쟁의 위협을 제거하고 동북아 평화와 남북 평화협력 체제 구축을 위해 행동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가 이제 바람이 됩시다. 우리 조국혁신당이 바람을 일으키면 국민들이 심판의 태풍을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검찰 독재 정권 심판과 조기 종식의 불길을 일으킵시다. 불은 가장 뜨거울 때 파란색이 됩니다. 우리가 가장 뜨거운 파란불이 되어 검찰 독재 정권을 태워버립시다. 저부터 파란불 하나가 되겠습니다. 저 조국은 조국혁신당의 대표로 국민들과 함께 검찰 독재 정권의 조기 종식을 위해 맨 앞에 서서 맨 마지막까지 싸울 것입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저희 싸움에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4월 10일까지 치열한 선거전에 돌입할 것입니다. 조국 혁신당만 잘 되는 선거는 안 됩니다.
전국에서 1대1 심판 구도를 만들어내고 검찰 독재 심판을 위해 힘을 모읍시다. 생각의 차이가 있더라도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종식을 위해 연대하고 힘을 합쳐야 합니다. 각종 이간질과 갈라치기에 넘어가지 맙시다. 그리고 주변 모든 분들이 4월 10일 투표장에 나가도록 권유하고 설득합시다. 우리 오늘은 창당대회를 마치고 헤어지지만 전국 각지에서 바람이 되고 불씨가 됩시다. 4월 10일 총선까지 신발끈을 더 조매고 더 뜁시다. 손에 손을 잡고 어깨에 어깨를 걸고 윤석열의 강, 검찰 독재의 강을 건넙시다. 4월 10일 국민 여러분께 승리를 보고할 수 있도록 거침없이 달려갑시다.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반드시 이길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힘차게 구호를 외쳐봅시다. 3년은 조국을 시민이!